차렷, 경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펀클라임 센터장을 맡고 있는 양인호라고 합니다. 어디가? 이리 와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그냥 영상 찍고 우리 NG 없어. 그냥 계속 할 거야.
아, 그래요?
<laughs> 이런 거야. 이리 오세요. 창피해하지 마시고. 네, 영상이 처음이다 보니까. 자, 오늘 이제 클라이밍의 기본적인 삼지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, 오늘 이제 도움을 주실 우리 최근에 가입한 회원님입니다. 인사드리세요.
안녕하세요. 클라이밍 2달 차 삐약이 희원입니다.
제 마이크가 저만 있어서 잘 안 들리는데 희원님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기본 동작 할 건데, 이제 홀드 그립이나 이런 거 다 제껴놓고, 자, 기본 동작 삼지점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 자, 이 홀드를 한번 잡아보시고요. 발은 그쵸. 네, 앉으세요. 자, 이렇게 발 간격은 한 3칸 정도, 홀드 3칸 정도 하시고, 자, 홀드를 잡고 늘어지시면 되고, 발의 각도는 45도 정도. 그래서 힘을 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몸을 좀 뒤로 일어나면서 뒤로 빼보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되게 힘들겠죠. 그래서 최대한 늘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어깨도 힘 빼시고. 그래서 누군가 이렇게 건드렸을 때도 출렁출렁 되는 이런 느낌. 오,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이게 바로 삼지점입니다. 내려오시죠. 자, 끝입니다. 인사. 자. <laughs>